안녕하십니까? 불순동기 정치 경제 유튜버 정치적 신념 1도 없는 인간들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이제 새로운 코너로요, 저희가 마련됐습니다. 일본 반응 시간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한국에 대한 기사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국에 관련된 뉴스를 저희가 소개시켜드리고 거기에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일본 내 반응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는요, 한국에 넘어온 탈북자 수 작년은 2001년 이후 최저로 한국 정부 발표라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요, 한국에 도망쳐온 탈북자 수가 작년에 2001년 이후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북한 정부가 탈북에 대한 경계를 강화하고 있고 그 감소 경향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문구는요, 이 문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대로 한국 정부가 발표한 거를 그대로 그냥 갖다 쓴 겁니다. 그리고 한국 통일부가 발표한 데이터에 의하면 작년 한국에 넘어간 탈북자 수는 1047명 전후로 2018년 1137명으로부터 감소하였다. 이는 2001년 이후 최저치이다 라는 발표를 했고요. 이 통계를 발표하면서 이 기사에 밑에 나온 내용은 뭐냐면요, 이거는 북한을 탈출해서 한국에 들어간 사람의 숫자지 북한을 탈출한 사람의 숫자는 아니다 라는 주의사항을 여기다 넣어요. 그러니까 탈북한 사람은 실제로는 더 있는데 한국에 안 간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의 기사를 쓴 거예요. 자, 이 기사에 대한 반응을 보면 일단 이게 베스트 댓글입니다. 좋아요 2894건, 싫어요 101건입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북한의 문제라기보다는 문재인이 탈북자를 잡아서 김정은에 대한 의리로 다시 북에 보내버리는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목숨이 없다, 그러니까 목숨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레이더 사건 때도 잡힌 탈북자를 북에 보내려던 거 아닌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때 이 레이더 사건이라는 게 뭐냐면은 거의 이제 일본 근해까지 이제 접근을 해서 우리나라 군함이 일본의 그 작은 선박의 사람들을 구조하고 있는 장면을 이제 일본 비행기가 정찰기가 포착을 하죠. 그러니까 그때 한국 군함에서 일본 그 정찰기에 그 포격용 레이더를 조준했던 사건이 있었고, 이것 때문에 이제 일본 정부하고 한국 정부하고 갑론을박하기도 했었죠. 근데 이걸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인식을 하냐면요, 이 한국의 이 문재인 정부가 이 북한의 그 어떤 스파이랑 접선했거나 아니면은 그 탈북자가 이제 넘어오려는 거를 그 한국 그 군대가 저지했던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문재인이 하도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것도 그러니까 그 레이더 사건 때처럼 자꾸 이제 문재인이 탈북자들을 북한에 자꾸 돌려보내니까 북한 사람들이 안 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탈북한 사람들 숫자가 줄어든 게 아니라 탈북해서 한국으로 오는 숫자가 줄어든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하는 거예요. 아주 문재인이 아주 국제적으로 망신을 당하고 있어요. 그다음 두 번째는요. 몇 번의 사례에서 보면 한국에 넘겨도 정중하게 북에 보내지 않았나? 레이더 조준 사건 때와 마찬가지로 숨겨진 비밀이 많지 않나? 그러니까 자꾸 이거를 문재인이 얼마나 이 국제적으로 북한의 호구로 보이면 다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인식을 한다니까요. 완전 문재인 국제 호구예요, 국제 호구. 그러니까 북한은 완전 호구 잡혀가지고 이것도 저기 북한에 자꾸 돌려보내니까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런 한번 실제로도 그런 적이 있었죠. 베트남에서 그 탈북민이 와가지고 그 우리나라 그 외교부에 아, 이 사람 신분 보증만 해주면 우리가 처리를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보증 처리를 안 해줘갖고 결국엔 다시 북한으로 돌려보낸 사건이 있었죠. 자꾸 자꾸 이런 호구 잡히는 짓거리를 해요. 그 다음 댓글은요. 도망가려 해도 육로는 푸틴, 시진핑, 문재인이 말을 맞춘 무리들. 그러니까 푸틴하고 시진핑하고 문재인이 한 패거리다 이거예요. 요 한 패거리. 이 서로 말을 맞춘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토모가라라 그러거든요. 이 한자가 토모가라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무리, 덩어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조금 그렇게 좋은 뜻은 아니에요. 둘러싸여서 뭐 도망가려는 용기도 잃게 되지. 그러니까 육로로 도망가려 그러면 이 중국, 러시아, 아, 피곤하죠. 근데 이게 해갖고 한국으로 넘어가려고 해도 넘어가니까 또 문재인이 있어. 와, 용기를 잃게 된다는 거죠. 그런 상황 때문에. 목숨 걸고 동해로 도망가려 하더라도 아베와 트럼프, 일본 여론 누구도 동정해주지 않지. 그러니까 어차피 한국으로는 못 가니까 동해 통해서 그 일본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이 새끼들은 자꾸 니폰가이래. 니폰가이가 아니라 동해 그 일본에 오더라도 일본에서도 그다지 뭐 동정해주진 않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일본에서도 뭐 그다지 탈북자들을 반가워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일본은 난민을 원체 안 받는 나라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어차피 니네는 타인에 못 기댄다. 그러니까 김정은을 암살하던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성공을 하던가 자력으로 해방하세요. 그 다음 국제사회에 기대는 거는 그 다음에 하세요. 뭐 그럼 이제 그렇게 되면은 뭐 원조 같은 건 해줄 용의가 있다라는 말이겠죠. 뭐 네가 아니?
조금 건방지긴 한데 기분 나쁜데 하여튼 이런 반응이에요. 그 다음 댓글. 북한이 잡는 것보다 문재인이 차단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최다 댓글이 이래. 아, 진짜 창피해 죽겠네. 아, 그러니까 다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아, 이 탈북민이 줄어드는 이유는 문재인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니까요. 그렇게 인권 인권 하면서 북한 인권, 그러니까 탈북자들 그 진짜 자기 인권을 찾아서 북한을 탈출한 사람들은 왜 안 도와주는 건데? 이 진짜 말대로 이 댓글들 말대로 김정은 눈치 봐서 그러니? 아, 난 진짜 궁금해 죽겠어. 이래놓고 무슨 뭐 북한 들어가는 건 또 허용을 하겠대. 북한 비자는 허용을 하겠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 하여튼 요 탈북민에 대한 일본의 반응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요. 저희가 종종 이렇게 일본 반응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콘텐츠 뭐 다른 유튜브에서는 만나기 힘드니까요. 저희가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